네, 오늘은 희생번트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희생번트가 뭔지는 제가 이따가 중간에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사회는 다수를 지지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우리가 거의 대부분의 나라들이 민주주의를 택하고 있기 때문에 다수의 판단이 소수의 판단보다 더 합리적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현대사회의 중요한 의사결정 방식 중에 하나가 다수결의 원칙입니다. 다수결의 원칙은 인간에게 당면한 다양한 문제를 쉽고 빠르게 해결하는 그런 장점을 가집니다. 하지만 늘 다수결의 원칙이 최선의 결과를 항상 보장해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수의 선택으로 잘못된 정책이 실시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수의 선택으로 비극적인 전쟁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다수의 잘못된 판단은 비합리적인 군중 심리로 전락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수와 소수 중에서 소수보다는 다수가 되기를 원합니다. 왜 그럴까요? 프랑스의 유명한 철학자이자 수학자였던 이 파스칼이 있습니다. 파스칼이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인간은 왜 다수에 복종하는가? 그들이 더 바르고 옳기 때문인가? 아니다. 더 힘이 있기 때문이다. 파스칼의 말처럼 곧 사람이 모이고 사람이 여럿이 되기 시작하면 그게 곧 권력이 되고 힘이 됩니다. 다수가 동의하기 시작하면 지식은 어느 순간 상식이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없던 단어들이 최근에 신조어로 만들어졌을 때 그 신조어가 많은 사람들이 사용한다는 이유로 국어 대사전에 등재되기도 하고 세계 사전에 등재되기도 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셀카를 찍는다는 의미의 어떤 셀피라는 단어는 우리 민병 장로님 어렸을 때는 전혀 존재하지 않던 그런 단어입니다. 그런데 지금도 옥스퍼드 영어 대사전에는 셀피라는 단어가 올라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다수가 사용하기 때문이지요. 그렇다면 다수가 무조건 옳은가? 다수의 힘이 항상 우리에게 권력으로 다가왔을 때 그것은 반드시 옳다는 뒷받침을 과연 무엇으로 증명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나타나는 중요한 쟁점 중에 하나가 공동체인가 개인인가의 문제입니다. 과연 우리는 공동체의 이익을 우선할 것인지 개인의 이익을 우선할 것인지, 그 사이에서 과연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인지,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야 되는 우리 각자 개인 개인에게 주시는 사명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희생으로 시작되는 부흥이 우리에게는 존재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54절 상반절 말씀에 그들이라는 주어가 등장합니다. 여기서 그들이란 누구냐면 왜곡된 선민의식에 빠져있던 이스라엘 백성, 즉 유대인들을 뜻합니다. 정확하게는 오늘 스데반 집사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수많은 유대인들을 가리키는 단어가 그들입니다. 그들은 구약시대에 유다 지파로부터 쭉 이어져 내려오는 절대 다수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12지파 중에 유다 지파가 가장 숫자가 많았고, 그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지금 이 스데반 집사를 죽이려고 하는 이들 이스라엘 나라를 계속해서 지탱해 나가는 그런 힘입니다. 또한 그들에게는 종교적인 힘과 권력과 정치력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역사적인 전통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엄청난 거대한 권력에 맞섰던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바로 스데반입니다. 사실 스데반 집사 이전에 예수님이 그 거대 권력에 도전하셨었고, 그 거대 권력은 예수님을 십자가 처형대로 몰고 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수님을 3일 만에 다시 부활시키셔서 우리에게 메시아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거대 권력에 굴복하고 또한 쓰러질 것이 아니라 무엇이 옳고 그런지에 대한 바른 판단과 정의를 가지고 스데반처럼 혹은 예수님처럼 그 거대 권력에 대항할 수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기억납니다. 제 생일이, 여러분 꼭 기억해서 막 이렇게 제가 선물 뜯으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오해하지 마십시오. 꼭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목사님이 선물 받으려고, 근데 분명히 우리 지혜가 저한테 선물 준다고 했는데 아직도 안 주고 있어요.
안 보이니까 하는 얘기입니다. 네. 제 생일이 11월 13일입니다. 근데 제 생일을 잊을 수가 없는 날인 게, 제가 성인이 되고 나서 이제 쉽게 말해 철 들고 나서 11월 13일을 검색을 해봤어요. 내 생일이 어떤 날인가. 윤명진이라는 사람이 태어났으니 이 얼마나 대단한 날인가 하고 네이버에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첫 장면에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전태일 열사가 돌아가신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날을 못 잊기 시작했어요. 수많은 노동자들, 수많은 억압당하는 자들을 위해서 항거에서 열심히 싸웠던 분이셨고 누구보다 훌륭한 그리스도인이셨습니다. 정말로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과 나눔을 실천하기 위해서 자기가 받은 얼마 되지도 않은 그 관리자격에 해당하는 그 얼마 안 되는 월급 가지고 공장에 있는 여자 그 노동자들에게 다 떼어주면서 자기도 힘들게 살았던 그런 멋진 분이셨고, 지금의 노동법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셨던 그런 분이셨는데, 절대 권력에 대항하기 위해서 아무리 항거해도 방법이 없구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생각하고 그분은 이제 분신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날이 바로 11월 13일이었습니다. 우리는 거대한 권력이 앞에 있으면 당연히 쉽게 말해서 속된 말로 쫄 수밖에 없습니다. 두렵죠. 근데 오늘 스데반 집사는 자기의 목숨이 달아날 수 있을 만한 그런 위협 앞에서도 절대 굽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모세를 예로 들면서 당신들이 그렇게 추앙하는 위대한 선지자 모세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용하셨고 모세를 들어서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셨는지에 대해서 쭉 계속 설교를 합니다. 그 스데반의 모세에 관한 설교를 듣고 유대인들이 격분해서 스데반을 죽이려고 달려듭니다. 스데반이 어떤 사람입니까? 초대교회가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선출했던 7 집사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7명이 다 와도 되게 초라한 숫자예요. 근데 7명 다 모이지도 않았고 그 중에 달랑 한 명 스데반 혼자 지금 싸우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힘으로 스데반을 억누릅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사도행전 6장 말씀에는요, 스데반을 향한 다수의 횡포가 막 잘 드러납니다. 스데반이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 가지 기적을 행하자 유대인들이 논쟁을 시도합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했던 스데반의 지혜를 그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자 그들은 거짓 증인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스데반을 신성 모독죄로 고발합니다. 스데반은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죄인의 신분이 됩니다. 스데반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설교했다가 이단으로 정죄됩니다. 급기야 오늘 본문의 58절에서 스데반은 결국 끌려가서 돌에 맞아 죽는 최후를 맞습니다. 다수가 소수를 힘으로 제압하는 장면입니다. 자신들의 기득권으로 아무 죄 없는 한 사람의 인권이 유린당하는 그런 현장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심지어 스데반은 유대인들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사람들의 구원까지도 함께 고민하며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다수를 위한 소수의 희생과 헌신은 결국 죽음으로 끝이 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은 슬픔과 절망의 스토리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다수에 의해서 힘없이 희생된 한 소수를 기억합시다라는 그런 이야기도 아닙니다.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게 되면 그 슬픔과 그 절망을 압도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숭고한 그 영광들이 계속해서 가슴 깊이 밀려오는 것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사람들까지도 품고 기억하고 사랑하려고 하는 또 다른 창조적 소수의 이야기였습니다. 그래서 희생번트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해드릴게요. 희생번트가 뭐냐면 야구 규칙이에요. 야구에서 나오는 전략이죠. 전략인데 내 앞선 타자가 안타를 치고 이제 1루로 나갑니다. 자, 야구에는요, 1루와 2루와 3루와 홈이 있어요. 그래서 루를 다 돌고 홈으로 들어오면 한 점을 득점하는 거예요. 이게 규칙인데, 그래서 내 앞선 타자가 1루로 갔어요. 근데 뒤에 있는 타자가 안타를 3루타를 치지 않는 이상은, 아니면 홈런을 치지 않는 이상은 그 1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낮습니다. 그런데 앞선 타자가 1루에 있는 것보다는 한 발 더 가서 2루에 있는 게 득점할 확률이 더 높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1루에 있는 주자를 2루로 보내기 위해서 희생번트를 대는 거예요. 희생번트를 대서 투수가 공을 던지면 그 공 앞에 방망이를 살짝 갖다 대서 내 바로 앞에 떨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그 틈을 타서 1루 주자가 열심히 2루로 뛰겠죠? 그리고 나는 1루로 뛰지만 결국 잡히고 맙니다. 물론 희생번트를 너무 절묘한 코스로 잘 대고 달리기가 엄청 빠른 그런 타자라면 1루에서 살 수도 있어요. 근데 거의 대부분 희생번트는 내가 죽고 내 앞에 있는 내 동료를 한 발짝 더 보내기 위한 전략으로 사용하는 것이 이 희생번트 전략입니다. 그래서 1루보다는 2루에 있는 게 내가 안타를 쳤을 때 그 2루 주자가 더 들어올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결국 야구는 확률 싸움이라고 하거든요. 물론 한화가 확률 싸움을 못해서 지는 건 아닌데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저는 이 희생번트라는 전략이 다른 스포츠에 있는지 한번 찾아봤어요. 근데 없더라고요.
내가 희생해서 동료를 살리고 우리 모두가 공동체가 사는 이 전략이 전 세계 스포츠 중에, 모든 스포츠 중에 야구가 유일합니다. 참 숭고한 희생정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스데반의 죽음은 한 사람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스데반의 죽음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도행전 8장에 온 세계와 열방으로 곳곳으로 흩어지기 시작합니다. 이거를 디아스포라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곳곳마다 원래는 무서워서 도망쳤던 거지만 그렇게 간 자리에서도 그렇게 빠져나간 많은 외국 열방들에서도 똑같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고 급기야 교회 공동체가 엄청나게 확산되는 그런 결과를 맞게 됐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은 억울한 죽음이었지만 그 억울한 죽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희생번트 전략처럼 교회 공동체와 많은 사람을 더 살리는 그러한 결과를 맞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데반의 죽음과 같은 그런 죽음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떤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동료를 위해, 공동체를 위해 이 한 목숨 기꺼이 버릴 준비가 되셨습니까? 바로 그런 정신, 그런 가치관 있는 사람들이 뭉친 것을 바로 공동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스데반처럼 다수를 살릴 수 있는, 공동체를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멋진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 스데반처럼 우리는 고난 뒤에 찾아오는 영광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스데반 죽음을 극복하고 순교의 열매를 맺습니다. 죽음은 우리의 인생의 한계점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더 이상 인간의 힘이 미치지 못하는 막다른 골목이라고 생각하는 게 일반적인 죽음에 대한 생각입니다. 다시는 되돌아올 수 없는 우리 인생의 벼랑 끝이기도 합니다. 죽음 앞에 당당할 수 있는 인간은 그 어디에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스데반은 그런 죽음의 순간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55절 말씀을 함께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아멘.
아멘.
성령 충만한 스데반은 죽음의 땅에서 하늘의 영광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에게 돌을 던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우편에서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주목하여 볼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여기서 주목하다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주목하다라는 것은요, 시선을 고정한다는 뜻입니다. 즉 스데반은 그의 시선을 자기에게 돌을 던지는 그런 유대인들 혹은 나에게 지금 닥쳐오는 그 죽음을 맞이하는 거, 그 죽음을 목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죽음 너머에 하늘 영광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자기의 시선을 고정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로마서 8장 18절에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순교는 현재의 고난과는 절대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순교는 이 땅이 아닌 천국의 뜨거운 열정을 갖는 것이 바로 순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순교를 할 때 누구나 다 두려울 수밖에 없죠. 왜요? 죽음이 끝이라고 생각하니까 우리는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스데반 집사처럼 죽음 이후에 찾아오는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영광을 바라볼 줄 아는 사람이라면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왜요? 죽음은 끝이 아니라 중간 기착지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데반 집사처럼 그렇게 하늘 영광을 바라보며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믿음의 순간이 우리에게 닥쳐왔을 때 아멘하고 함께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꽃의 이름이 열정의 꽃이라고 불립니다. 허브의 한 종류인데요. 중세시대에 많은 카톨릭 선교사들이 신대륙을 발견할 때 이 꽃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 꽃의 모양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모습과 매우 흡사합니다. 꽃 부리는 예수님께서 머리에 쓰신 가시관을 뜻하기도 하고 5개의 수술은 머리를 포함한 사지를 뜻합니다. 그리고 맨 위에 3개의 이제 암술이 이렇게 거의 일정한 각도로 120도 각도로 이렇게 쭉쭉쭉쭉 3개가 펼쳐져 있는데 못 박힌 양손과 발, 즉 예수님이 못을 하나, 둘, 밑에 3개 이렇게 박히셨잖아요. 그거를 상징한다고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형상화한 이 꽃을 열정의 꽃 혹은 선교사들이 순교의 꽃이다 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순교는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이 담겨져 있습니다. 순교는 이 세상이 아닌 천국을 향한 뜨거운 열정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께서 장차 허락하실 그 미래의 장래의 영광에 대한 뜨거운 열정으로 십자가의 사명을 완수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절대로 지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펼쳐주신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다 구원받을 수 있었고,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렇게 부르심 받은 사람처럼 함께 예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60절 말씀을 함께 우리 읽어볼까요? 자, 시작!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지금 스데반은 생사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자신을 향해 온갖 욕설과 저주가 퍼부어지고 있고 이제 돌을 들어서 죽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 가득해요.
그 당시 처형법 아시잖아요. 죄인을 가운데 땅을 파서 가운데 넣어놓고 돌을 삥 둘른 사람들이 가운데에 돌을 던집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죽을 때까지 돌을 던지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무슬림 사회에서는 그렇게 돌을 던져서 죽이는 처형법이 아직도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신을 향해 사방에서 돌이 날라옵니다. 그런데도 스데반은 도망치지 않습니다. 돌을 피하기 위해 엎드리지도 않았습니다. 자, 보세요. 하늘을 바라보고 있잖아요. 죽어가는 상황에서 하늘을 바라보려면 몸을 숙이고 이게 아니라 하늘을 바라보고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그는 돌을 맞고 순교를 맞습니다. 여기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쳐요. <laughs> 네. 다 양보해서 여기까지 그럴 수 있다 쳐요. 근데 이 스데반의 기도의 내용이 상식을 초월합니다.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그 유대인들, 지금 내가 눈 뜨고 기도하고 있는데 자신에게 돌 던지는 그 사람, 나에게 돌을 던지는 그 사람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가능한 기도입니까? 하나님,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말아주세요. 스데반은 예수님의 심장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끌어안고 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하나님, 제가 이렇게 주님을 위해 죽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꼭 복수해 주세요. 이런 기도 안 해요. 예수님이 어떻게 기도하는지 한번 볼게요. 누가복음 23장 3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누어 제비 뽑을세. 아멘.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자신들 핍박하고 고난하고 지금 자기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옆구리를 창을 찔러서 피와 물이 나오게 하는 그 수많은 사람들, 자신을 조롱하는 그 수많은 로마 군병들, 그들을 향해서 예수님 하셨던 기도의 내용입니다. 스데반의 기도 내용과 너무 비슷하지요. 스데반은 예수님처럼 자신의 원수를 위해 기도합니다. 스데반은 악을 악으로 갚는 게 아니라 악을 선으로 갚습니다. 그는 인간의 죄악된 본성을 성령의 능력으로 극복합니다. 나를 아프게 하는 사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나를 못살게 구는 사람, 나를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 사람을 미워하는 게 어찌 보면 인지상정이에요. 나를 아프게 하면 더 아프게 하고 싶고, 나를 슬프게 하면 더 슬프게 하고 더 피눈물 나게 하고 싶은 게 인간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스데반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아무리 교회를 오래 다녀도 내 안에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리 성경을 많이 읽고 봉사를 많이 해도 아직도 내 안에 복수하고 싶은 그런 내 인생의 원수가 있습니까? 이런 우리를 향해서 마태복음 5장 44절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아멘. 사랑하는 푸른숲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용서하지 못했던 그 영혼을 오늘 용서하기로 결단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미워하는 그 영혼을 향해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어밀 수 있는 그런 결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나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그 사람에게도 흘러갈 것이고, 사랑은 절대 지지 않기 때문에 또 다른 놀라운 사랑의 아름다운 결과로 우리에게 맺어질 것입니다. 그 예수의 심장을 품은 저와 여러분, 특히 우리 푸른숲 공동체가 스데반처럼 온 세상을 놀라게 하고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선포되어지는 그런 강력한 도구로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하루를 살아갈 때 정말 작은 선택까지 비교해보면 한 5만 번의 선택을 한답니다. 엄청 많죠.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선택까지 다 포함하면 한 5만 번의 선택을 한대요. 근데 그 5만 번의 선택이 하루 종일 지나가는 그 동안 여러분의 그 선택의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전체를 한번 통틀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인생 전체에는 얼마나 많은 선택을 하며 살아갈까요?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선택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선택이 여러분의 과연 몇 퍼센트나 될까요? 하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 하나님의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이 땅 가운데 든든히 세워가는 사람, 그런 사람은 과연 5만 번의 선택 가운데 몇 번의 선택이나 주님을 선택하는 사람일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또 우리는 이 더운 여름 날씨에 또한 한 주간을 살아가야 됩니다. 한 주간 살아가시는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의 중심, 여러분의 선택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 말씀과 가르침이 분명한 기준과 가치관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기준 속에서 살아갈 때 우리는 나의 만족과 유익, 내 개인적인 욕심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공동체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멋진 희생번트를 날릴 수 있는 사람들이 다 될 것이라 저는 확신합니다. 오늘 설교의 마지막은요, 희생번트를 잘 치고 들어오는 그 타자를 향해서 모든 팀원들이, 모든 야구팀 다 그렇습니다. 다 일어나서 박수 쳐주면서 잘했다고, 팀 배팅 잘했다고 하면서 그 사람을 격려해 줍니다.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희생번트 날리고 내가 죽잖아요? 그럼 내 타율이 올라가지도 않고요. 내 안타도 올라가지 않고요. 아무것도 스탯에 올라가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모든 감독부터 모든 팀원이 다 일어나서 희생번트를 멋지게 전략을 해내고 들어온 그 한 사람을 위해서 다들 박수를 쳐주고 수많은 응원단도 그 희생번트 친 그 타자를 향해서 이름을 불러주고 연호하고 잘했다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팀을 위한 멋진 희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드러나지 않은 그 팀에 대한 공헌도는 반드시 그 선수의 나중에 연봉 협상에서 늘 작용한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어떤 공동체를 맡겨주셨습니까? 첫 번째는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인 푸른숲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이 있고요, 여러분 직장이 있고 학교가 있고 기업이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맡겨주신 이 소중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세상을 위해서 멋지게 희생번트 날릴 수 있고 하나님께 박수 받는 그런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